<laughs> 제가 한번 창문을 격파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이야! 이야! 와. 안녕하세요. 오늘 시애틀 날씨가 완전 미쳐서 길이 완전 꽁꽁 얼었습니다. 뉴스로 소식을 들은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시애틀 상황이 어떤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 영상을 올려봅니다. 밤사이에 완전 길이 빙판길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걸어다니기 쉽지 않네요. 특히 시애틀은 부산처럼 언덕이 많아 더욱 위험한 상황입니다. 저는 이 길이 너무 위험해서 발을 좀 끌면서 걸어갔어요. 어, 그렇게 안 하면 바로 뒤로 넘어지겠더라고요. 그만큼 이 길이 되게 미끄럽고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. 제 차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. 차는 도대체 어떻게 돼 있는지 궁금하시죠? 지금 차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와, 창문이 다 꽁꽁 얼어가지고 지금 얼음으로 뒤덮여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양쪽 창문이고 뭐 앞쪽 창문이고 뒤쪽 창문이고 지금 다 얼어버렸네요. 완전 얼었어. 지금 보이시나요? 지금 창문 내려가는 거? <laughs> 이게 유리가 아니에요. 예. 이야! 와우! 얼음입니다. 와, 지금 이게 워싱턴 상황이에요. 무슨 이거 유리도 아니고 이게 얼음이. 와, 정말 심각하네. 무슨 유리 치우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뭔가요? 와, 이게 다 눈이라니, 얼음이라니. 이야, 누가 보면 유리 치운 줄 알겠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, 와, 이 차가 심각하게 얼었습니다. 아, 아, 아. 오늘 이렇게 해서 버스, 버스가 다 못 움직인다고 하네요. 그래서 오늘 다 어, 할 수 있는 게 없나 봐요, 다들. 와, 너무 얼었다, 너무 얼었어.
어. 이거 보여드릴까요? 다시 한번. 아, 이게 얼음이라니. 말도 안 돼. 아, 제가 한번 창문을 격파해 보겠습니다. 이야! 이야! 와, 이게 얼음이에요, 이게 지금. 와, 이게 보이시나요? 지금 이게 차의 얼음이. 와, 이게 무슨, 이게 뭔 일이래. 한국에서도 보기 힘든데. 아, 나 한국에서 이것도 못 봤어. 이런 거 못 봤어. 이야, 이게 무슨, 야, 이렇게 얼음이 얼어. 와, 지금 완전 진짜 뭔가 시애틀이 이렇게 추운 줄도 몰랐고 완전 기후가 완전 변한 것 같습니다. 아우, 얼음하고. 아. 영상 잘 보셨나요? 제가 시애틀을 온 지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라서 어, 제가 시카고에 있다가 지금 시애틀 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아직 날씨에 대한 파악이 제대로 되어 있진 않지만 제가 듣기로는 원래 시애틀은 겨울에 항상 비가 오고 시카고보다는 훨씬 따뜻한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. 근데 지금 상황을 봐서는 전혀 그렇지가 않네요. 뭐 아무튼 이제 또 종종 시애틀 소식도 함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제가 시카고 관련 영상을 진짜 많이 찍어뒀는데 아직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다 편집을 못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시애틀 영상도 엄청 많이 찍어 놓은 상태인데 그것도 아직 편집을 다 못했고요. 어, 이것만 자꾸 하면 좀 속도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상황도 안 되고 그래도 한번 천천히 계속 만들어 나가 보겠습니다. 좀 속도가 느리더라도 지켜봐 주시고요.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